천안아산역 e편한세상시티 오피스텔은 충남국제전시 컨벤션센터 관련 기업의 레지던스 수요까지 품는다. 특히 인근에 들어설 충남국제전시 컨벤션센터와의 시너지로 인해 전시 마이스 기업들의 중장기 숙소 수요를 자연스럽게 흡수할 것으로 보입니다. 왜 전시 컨벤션 관련 기업들이 주목할까요? 일. KTX, SRT, GTX 역세권의 압도적 접근성. 수도권, 충청권, 경남권까지 KTX, 에스알티로 한 시간 내 출장이 가능. 기업 입장에서는 직원이 전시 기간 중 상주하거나 반복 출장하는 데 있어 이동 효율이 탁월합니다. 이. 컨벤션 센터와 도보권 밀착. 이천이십칠 년 준공 예정인 충남국제전시 컨벤션센터와 도보 칠 분 거리. 참가기업 운영 대행사 미디어 기업 등이 장기 체류지 필요시 최적. 삼. 호텔보다 경제적이고 실용적인 레지던스. 일반 호텔 대비 숙박 비용 절감 효과. 주방, 세탁기, 냉장고 등 장기 체류에 적합한 풀옵션. 숙소 업무 겸용 가능, 실제 거주 겸 임시 사무공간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. 결론적으로 천안아산역 e편한세상시티 오피스텔은 단순한 주거용 상품을 넘어 컨벤션 특화 지역의 법인형 레지던스 수요까지 포용할 수 있는 입지 자산입니다. 앞으로 충남국제전시 컨벤션센터가 개장되면 이 오피스텔은 지역 내에서 비즈니스 레지던스라는 새로운 가치를 만들게 될 것입니다. e편한세상시티 천안아산역 상담문의 천오백이십이 점 오칠팔팔.
Every beautiful thought's been